찬미 예수님, 저는 마이클 성당 박경숙 아드리아나입니다. 2019년 12월 12일 대림 둘째 주 목요일 묵상입니다. 제가 준비한 성경 귀절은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 1장 36절에서 38절의 말씀입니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6달이 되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고 성모님께서는 하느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써 당신 몸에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실 수 있는 영광을 안으셨습니다. 우리도 성체에 현존하시는 주님을 모시면서 얼마나 그분의 말씀을 따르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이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이 대림 시기에 하느님의 끝없는 자비로우심에 감사드리며 나 자신을 돌이켜보며 과연 가정과 이웃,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신앙인으로서 순명하며 사랑을 실천하며 이제껏 살아왔는지 다시 한번 반성해 봅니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아멘.